말씀은 주보엔 열왕기 상으로 되어 있는데 열왕기 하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열왕기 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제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저에게 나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성하게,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서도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사흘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가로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종초에 놓으니 나으니라. 예. 제목은 히스기야의 기도라고 해봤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을 꼽으라면 당연히 다윗 왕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히스기야 왕은 주전 칠백 년경 살았던 분열왕국 남쪽 유다에서 다윗 왕에 버금가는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 스물다섯 살에 유다의 십삼 대 왕으로 즉위해서 이십구 년을 통치하고 오십네 살에 죽었습니다. 그 당시 왕들이 쿠데타와 전쟁으로 단명한 것을 생각하면 꽤 오래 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전 칠백 년대 일이고 주변국의 정세를 보면 이집트와 아시리아 등 열국의 틈바구니에 끼어 전쟁의 위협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때입니다. 종교적으로는 온갖 우상과 가나안의 혼합 종교로 타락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나 열왕기하 십팔 장에 성경은 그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왕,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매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본문의 앞장과 역대하에 기록된 스물다섯 살 젊은 왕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보면 이런 평가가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 선왕 아하스 왕은 악한 왕으로 손꼽히는 사람입니다. 아들을 불살라 인신제물로 몰렉신에게 바쳤고 그는 광적인 우상 숭배자였고 하나님의 성전을 훼손하고 이방신의 제단을 쌓았던 왕입니다. 그를 이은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은 이런 나라 전체를 뒤엎는 뒤집어 엎어놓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더럽혀놓은 성전을 깨끗이 하고 나라의 모든 우상을 부수고 율법과 유월절 제사를 회복시키는 대대적인 개혁을 성공적으로 수행합니다.
그런 히스기야 왕이 오늘 본문에 보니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그때라는 말을 시작합니다. 지금 유다는 강대국들 사이에 풍전등화 같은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난국을 뚫고 이스라엘을 이끌고 갈 히스기야 왕이 죽게 된 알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칼로 무를 자르듯 냉정한 하나님의 선고가 야속했는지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충성과 헌신을 기억해달라고 하며 하나님 앞에 통곡합니다. 통곡하는 히스기야 왕의 절망과 애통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의 기도가 남의 일같이 느껴지지 않는 것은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인도를 쫓아 살다가 이런 곤욕스러운 환경에 빠질 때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질병과 또 고난과 하나님의 어떤 뜻을 살펴보며 같이 은혜 나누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눌 첫 번째 내용은 히스기야의 중병의 의미입니다. 성경은 아무 설명 없이 일 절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전국적인 종교 수행, 종교개혁을 수행했던 히스기야에게 갑작스럽게 닥친 병이 우리를 어리둥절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질병과 고난의 이유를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생각해 볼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통해 우리를 다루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뒤를 잘 살펴보면 히스기야의 믿음이 끝까지 온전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도 죄인이었고 하나님이 손을 놓으셨을 때 교만한 속내가 드러났던 사람입니다. 히스기야 나라를 다스린 지 육 년째 되던 해 앗수르는 북쪽 이스라엘을 침략해 멸망시킵니다. 종교개혁 당시 젊은 히스기야는 패기와 믿음이 충천해 부친이 섬기던 앗수르를 배반하고 조공을 거부했지만 주변 모든 나라를 제압하며 점점 세력이 커가는 아시리아 제국을 보는 그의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에 왕위에 오른 지 십사 년 되는 해 앗수르가 유다를 일 차 침공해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앗수르를 물리치시겠다고 예언하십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앗수르 왕에 굴복을 합니다. 유다의 마흔여섯 개 성읍들을 함락하며 예루살렘을 포위한 앗수르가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인 것입니다. 앗수르 왕은 조공으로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요구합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금 한 달란트는 보통 삼십삼 킬로그램 정도 들어갑니다. 삼십 달란트라면 약 천 킬로그램의 금, 일 톤 아닙니까? 성경에 보면 히스기야는 성전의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고 모자라 성전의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까지 벗겨서 앗수르 왕에 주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로 우리를 억누르는 문제의 존재감은 너무 크고 하나님은 멀리 계시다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문제가 터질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 사태를 해결해보려고 전전긍긍합니다. 하나님이 앗수르보다 작으시고 우리 문제보다 작으시겠습니까? 우리 눈이 나를 위협하는 문제만을 주시할 때 문제는 언제든 하나님보다 커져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 겨우 돌려보냈던 앗수르는 이 년 후에 이 차 침공을 가해옵니다. 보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않는 수단과 방법은 임시방편일 뿐이고 문제는 더 복잡하게 얽히며 어려운 상황 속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시기가 정확히 언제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주석가들은 앗수르의 일 차, 이 차 침공 사이로 보고 있습니다. 이 위기 속에 설상가상 죽을 병까지 걸린 히스기야는 비로소 하나님께 기도하며 결사적으로 매달립니다. 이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겠다는 결연한 기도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님을 깨달은 겁니다. 우리 앞에 있는 질병이나 곤혹스러운 문제를 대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 겨우겨우 꾸려나갈 만하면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습니다. 도저히 감당 못할 상황이 되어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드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은 항상 막다른 골목 앞에 서 계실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나 겨우 우리들을 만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중병의 의미 속에는 그것을 통해 그의 믿음을 다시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이 중병으로 다시 믿음을 회복해 다시 하나님만을 붙들게 됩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이 차 침공 때 히스기야는 외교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만 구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눈앞에서 예루살렘 에워싸웠던 십팔만 오천의 적군을 멸하셨고 예언하신 대로 앗수르는 신흥 바벨론에 의해 점령당합니다. 우리에게 예고 없이 찾아온 질병이나 점점 악화되어만 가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한 믿음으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적인 방법보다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도움의 손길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세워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두 번째로 히스기야를 치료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겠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간절하고 진실했으며 하나님의 응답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본문 사 절에 보니 죽음을 예언하고 나간 이사야가 성을 다 빠져나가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오 절에 보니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겠다고 즉시, 즉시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와 통곡을 들으시자마자 응답하려고 황급히 이사야를 불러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일부러 뜸을 들이고 애를 태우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즉시 응답하시길 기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수많은 병자들이 가까이 오는 걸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질병을 불쌍히 여기고 측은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는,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질병이 생길 때 하나님은 의술을 통해서 낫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치료가 신속하게 하시고 의술로 불가능한 병도 치료하심을 우리는 믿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유의 기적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의 믿음대로 치유도 없습니다. 혹시 안수기도로 병을 고치는 현직 내과 의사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안수로 병 고치는 내과 의사란 책을 쓴 안우성 교수입니다. 그는 서울대 의대를 졸업한 의학박사입니다. 미국으로 건너가 버팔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던 중 동료 의사의 음해로 쫓겨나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는 하나님 주무시냐고 항변하며 차라리 얼어 죽겠다고 맨발로 눈밭에서 기도하며 떼를 썼습니다. 그런데 얼어 죽기는커녕 온몸에서 열이 나고 너의 장막을 옮겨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집에 돌아와서 몇 군데 병원에 이력서를 보냈는데 뉴욕 소재 유명한 마운트 사나, 사이나이 대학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상한 것은 거기가 워낙 대단한 병원이라 자기 실력은 어림없다 생각하고 지원서를 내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면접을 끝내고 궁금해서 확인해보니 자기가 보낸 우편물이 잘못 배달되어 그 병원으로 보내졌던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내과 전문의로 근무하다 지금은 로스앤젤레스의 내과를 개업하고 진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기도를 하다 밤마다 진통제를 몇 알씩 먹어야 잠을 잘 수 있었던 무릎의 통증이 한순간에 치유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기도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그는 새벽마다 환자들을 위해 중보기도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로 이십오 년을 활동하며 현대의학으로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을 대하며 좌절을 느끼던 그에게 그때부터 희한한 일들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환자의 간청에 억지로 등 떠밀려 기도했는데 그만 그 자리에서 병이 나아버립니다. 한 번은 십육 년 동안 건선이라는 피부병으로 온몸이 각질로 뒤덮인 환자를 위해 기도해 주었는데 다음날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건선은 치료가 정말 어려운 질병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도저히 잊을 수 없는 일이기에 병원에 나오라고 해 확인해서 나가서야 자기도 믿었다고 합니다. 그는 기도노트에 천팔백 명의 빼곡한 중보기도 대상자들의 순위를 정해놓고 매일 기도합니다. 영순위는 가장 하나님의 관심을 받는 사람들이어서 바쁜 중에서도 매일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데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환자들입니다. 그는 자연과학을 공부한 의사지만 성경에 기록된 일들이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안 박사의 병원은 지금 낮에는 일반 환자들 치료하는 내과 병원이지만 저녁에는 또 다른 아픈 사람들이 찾아와 병 낫기를 기도하는 기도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이 죄악이 가득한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원치 않는 질병이 항상 우리를 괴롭게 할 것입니다. 아무리 치료해도 완치가 힘든 게 현대 질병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은 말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우리와 가족들을 괴롭게 찌르는 가시와 같은 질병들이 생길 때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에 지체하지 않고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저도 며칠 전에 무릎 통증으로 밤중에 잠을 못 자 고생을 했습니다. 밤 한 시에 퇴근해서 집에 와 자리에 누웠는데 여섯 시 일어나야 하는데 갑자기 무릎에 통증이 오기 시작했는데 새벽 세 시까지 잠을 못 이뤘습니다. 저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엎드려 보기도 하고 옆으로 누워보기도 하고 다리를 올려보기도 하고 세상에 이렇게도 아플 수가 있구나. 너무 아파 진통제도 하나 먹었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결국엔 무릎 붙잡고 저도 기도했습니다. 너무 아프니까 정말 간절히 기도가 됩니다. 새벽 세 시쯤 잠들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멀쩡합니다. 우리가 아파서 잠을 설치는 아이들 옆에 붙어 앉아 물수건을 얹어주며 밤을 지새듯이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긍휼히 여기심을 우리는 믿어야겠습니다.
아멘.
안우성 박사는 자기가 기도할 때 치료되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말합니다. 어떤 때는 그 자리에서 낫기도 하고 며칠 후에 낫기도 하고 어떤 병이 낫고 어느 사람의 병이 낫, 낫지 않는지 자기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병에 가볍고 중하고 상관없이 어떤 병은 낫고 어떤 사람은 오래 기도해도 치유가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병이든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질병과 문제를 어떻게 다루실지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결정하고 인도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긍휼히 보시고 우리의 질병을 깨끗이 치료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겠습니다.
아멘.
셋째로 오늘 본문에 숨겨진 구속사적 의미를 살펴봐야겠습니다. 본문에 보면 히스기야는 단지 그의 생명을 구해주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이 좀 의외입니다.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보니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낫게 해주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해주고 십오 년의 생존을 보장해주고 예루살렘 성을 대적에게서 구원해주겠다는 것입니다. 구하지도 않은 것들을 하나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덤으로 마구마구 주십니다. 오늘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신유의 기적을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 육 절에 이루어지시겠다는 증표로 주신 것처럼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본문 뒤이어 나오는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면 히스기야가 정말 자기 병이 완치된 것에 대한 증표를 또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증표가 무엇입니까? 그 증거로 하나님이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해주신 것입니다. 해 그림자가 뒤로 물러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구가 거꾸로 돈다는 뜻입니다. 이게 올바른 정신으로 이해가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렇다고 믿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무런 열왕기 기록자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을 역사서에 기록해서 공신력을 떨어뜨릴 이유가 있겠습니까? 왜 하나님은 많고 많은 표적 중에 우주 전체를 거꾸로 돌려 엄청난 기적을 단 한 사람 히스기야를 죽음에서 살아나게 하겠다는 증표로 주셨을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증표라는 것이 보통 일어날 일보다 작은 것을 먼저 보여주는 것입니다. 약속보다 엄청나게 큰 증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이죠. 그 말은 오늘 히스기야에게 약속한, 약속한 응답이 우주를 움직이는 것보다 사실은 더 큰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죽어야 한다는 히스기야의 숙명과 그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인류의 구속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하나님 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지금껏 한껏 범죄하여 나라가 결단날 위기 앞에 놓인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며 변치 않는 구속의 의지를 보이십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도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을 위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내 종 다윗이란 말 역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암시입니다. 일 절에 기록한 대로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가 바로 우리의 운명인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의지로 살리시고 우리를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구원하시겠다는 구속사적 뜻이 오늘 사건에 담겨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것이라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말씀이 연결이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자연적인 신비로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인간의 죄를 구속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복음이 담겨있는 소중한 언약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등장해서 활약하는 이사야 선지자가 누구입니까? 그는 성경 이사야서를 통해 메시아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음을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은 초자연적으로 동정녀의 몸을 통해 태어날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죽으심을 예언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일 절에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동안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희미하게 드러났던 메시아의 모습이 오늘 히스기야 시대에 활동하던 이사야와 미가 선지자들을 통해 점점 확실하게 계시가 됩니다. 같은 시대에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합니다. 미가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병으로 죽고 살지 못하게 된 히스기야를 다시 회생시킴으로 우리의 죄로 인해 죽을 몸을 살리셔서 하나님의 성산에 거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한번 계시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결국 구원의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가 돌파구가 없어 죽을 것 같은 문제들을 안고 하나님께 통곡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 응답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영국의 종교개혁자 존 웨슬레는 모든 축복 중에 제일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십오 년을 더 살고 결국 묘실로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안달하며 구하는 것들도 다 사라져갈 것들입니다. 다만 질고와 역경과 기도 가운데 만나게 된 예수님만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기도에 대한 강연을 마친 후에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기도의 응답은 결국 우연의 일치가 아니겠느냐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루이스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럴지도 모르죠. 그런 이상한 것은 제가 기도를 그치면 그 우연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그날 밤, 며칠 전 그날 밤 너무 무릎이 아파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나았습니다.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마저 그치고 안 했다면 그 우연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뀐 게 있다면 이제는 아프고 아프면 붙들고 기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생겼고 이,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기도로 우리 문제를 해결받고 기도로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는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 삶이 수많은 고통과 질병과 환난이 있는 세상 속에서 기쁨과 평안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에 하나님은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와 가족에게 있는 문제와 질병을 놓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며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말씀 나눠봤습니다. 단지 그 히스기야의 기도가 그냥 히스기야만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써 있듯이 우리도 할 수 있는 기도, 우리도 체험할 수 있는 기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냥 이대로 사라져갈 운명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져서 참으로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 수 있는, 그래서 주님 앞에 참으로 인정받아가며 살할 수 있는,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빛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